EWK보다 좀 더 강하게 올라갈 것 같은 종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강한 급등 시세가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방송을 좀 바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동혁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더블유케이 드디어 급등 제대로 나와서 수익률 아마 괜찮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지수 무관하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더 기분 좋게 우리가 또 종목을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들이 또 앞으로 더 나은 종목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구독 시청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은 유튜브 방송, 그쵸? 수익맨 방송 영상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여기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링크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링크 주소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수익의 모든 것, 바로 수익맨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수익 추천주, 수익 강의, 수익 자료, 정말 상당히 다양한 이 자료들을 문서화해서 제가 올려놨습니다. 특히나 이 수익 추천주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좀 내보시라는 의미에서 향후 유망주 그리고 매수, 매도 전략까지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좀 관심 가져주신다면 분명히 수익이 날 것으로 자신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이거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꼭 설치하셔서 앞으로 좀 어려운 이 주식시장을 이 수익맨을 통해서 극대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더블유케이보다 좀 더 강하게 올라갈 것 같은 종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강한 급등 시세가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방송을 좀 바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이더블유케이 끝내줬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더블유케이 여기서 그렇죠? 제시를 해드리면서 지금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또 시장이 그동안에 안 좋았던 것을 또 우리가 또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18% 정도 가까운 급등 랠리가 좀 나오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요. 해당 종목을 이제 말씀드렸었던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수급이 집중적으로 몰리는 구간이고 또 이제 매물, 그렇죠? 이 매물을 뚫어주는 어떤 의지를 보여줌으로써, 그렇죠? 여기서 또 거래량까지도 늘어나는 동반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그쵸? 자, 해당 종목과 같은 이런 종목들이 이제 최근에 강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당히 종목들을 좀 꼼꼼히 좀 잘 살펴보고 매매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이 EWK에 대해서 수익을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봤을 때 갭상승이 좀 나왔죠. 갭상승 급등이 나오면서 강한 파동을 좀 보여줬는데요. 살짝 눌림목을 줬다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렇죠? 여기서 뭐 추가적인 상승이 또 이어질 수 있겠지만 일단은 어느 정도 상승 추세를 좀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상당히 어려운 이 시기에 이렇게 또 높은 수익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차익을 좀 챙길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뭐 다른 거 있겠습니다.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또 수익 내드리는 것이 또 우리들의 또 역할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EWK만큼의 강력하게 터질 수 있는 종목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최근에 잘 가는 종목들의 이제 특징들이 있죠. 첫 번째로서는 낙폭 과대 종목들이 또 잘 갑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 EWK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제 그쵸? 세게 어떤 그 눌림목을 주면서 하한가가 이제 두 번 맞으면서 이제 겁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가격적인 메리트, 바로 그쵸? 가격적인 메리트를 보여줬다라는 거. 최근에 이런 가격 메리트를 보여주는 낙폭과대 종목들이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 또 두 번째로서는 뭐냐면 그쵸? 매집 기간이 필요하다 이거죠. 다시 말해서 일정 기간의 어떤 그 매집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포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을 통해서 그쵸? 매집하는 어떤 그 과정들이 좀 필요했고, 그러면서 이 구간을 뚫어줄 수 있는 어떤 강력한 그쵸? 매집 양봉을 비롯한 급등 양봉의 신호탄과 동시에 거래량이 동반되는 패턴, 그렇죠? 바로 이거죠. 그래서 강력한 거래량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포착해서 최근 이렇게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거의 뭐 30%에 가까운 이 급등 랠리를 보여줬다라는 거 상당히 좀 기분 좋은 일입니다. 우리 그 수익맨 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이렇게 또 좋은 수익을 또 내드렸고, 또 이제 이 EWK를 또 수익을 맛보신 분들께서는 더 나은 수익을 또 맛보시라는 의미, 그리고 해당 종목을 매매를 못하신 분들에게는 어떤 또 다른 기회, 그렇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종목을 준비해봤는데요. 많은 기대해 주시겠고, 자, 바쁘죠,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 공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종목은 JW 신약이라는 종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우선 우리가 중요한 건 뭔가요? 그렇죠. 꼼꼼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로서는 자, 바로 재무제표죠. 기업이 좀 어느 정도 좀 안전성이 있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어느 정도 재무제표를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서는 이제 기술적인 어떤 그 분석 아니겠는가. 그렇죠. 바로 이 두 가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서는 재무적인 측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W신약, 그렇죠. 제약 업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완제의약품 제조업이고, 자, 화면을 쭉 내려보게 되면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자, 2017년도 그리고 이제 2018년도에 이제 그 실적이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2018년도를 보게 되면 사실 이제 2017년도는 이제 영업이익률까지 마이너스를 좀 보여줬지만, 2018년도 같은 경우 이제 순이익률은 좀 저조했지만 그래도 영업이익률 측면에 있어서 그래도 나아지고자 하는 어떤 의지를 보여주는 재무제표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2019년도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이 좀 개선이 됨으로써, 그렇죠? 주가 상승의 어떤 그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어떤 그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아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실적 turnaround의 흐름을 좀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가 반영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무슨 뜻이냐면은 사실 2019년도 장세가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주가가 쫙 빠졌으니까요. 실제로 이제 우리가 코스닥 증시를 좀 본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2019년도는 뭐 그야말로, 그렇죠? 그냥 뭐, 그렇죠? 작살나는 그런 장세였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겠죠. 물론 뭐 한때 뭐 살짝 좋았던 경우도 있었지만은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 최근에도 보면은 완전 뭐 작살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 JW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은 좋았으나 이 증시 자체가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어떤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나름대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왜? 어느 정도 주가 자체가 공식이 완성되고 있고 급등에 대한 포인트가 지금 현재 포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잘 가는 종목들이 이제 몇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어떤 그 재무적인 안전성, 그렇죠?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turnaround, 그렇죠? 흑자 전환이죠. 흑자 전환에 일단 성공을 이제 했고 이제 좀 더 나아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서는 자, 낙폭과대죠. 그렇죠? 낙폭과대. 이더블유케이도 이제 1차적으로 낙폭과대의 흔적을 좀 보여줬었는데 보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자, 바로 고점에서 완전히 그냥 뭐 작살을 내버리죠. 이런 어떤 그 가격적인 메리트를 만들어주는 낙폭과대의 흔적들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고, 자, 다음으로서 중요한 것은 매집 기간이 좀 필요하다 이거죠. 그렇죠? 매집 기간. 그 매집 기간을 통해서, 그렇죠? 모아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어떤 흔적들, 그렇죠? 나름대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또 타점 아니겠습니까? 타이밍. 그 타이밍이 저는 최근이다. 특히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유는 뭐냐면 강력한 에너지가 분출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바로 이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화면을 좀 보게 되면 우선 1차적으로 EWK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패턴이죠. 첫 번째로서는 낙폭과대의 흔적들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 그리고 매집 기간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 이제는 올리고자 하는 어떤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런 과정에서 주가 자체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모든 거래량을 동반한 저항을 뚫고자 하는 의지를 좀 보여줬습니다. 윗꼬리가 좀 살짝 달렸지만 이 윗꼬리에 대한 의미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구간에 대한 바로 어떤 그 본전 심리에 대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여기서 매수해서 물린 사람들의 어떤 그 본전 심리에 따른 매도 물량, 그렇죠? 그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지막은 강력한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다라는 거. 윗꼬리 그것은 흡수하는 과정이다라고 저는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차트가 지금 현재 완성도가 높고, 그리고 이제 또 나름대로 호재성 내용들이 또 사실 이제 또 이쪽 업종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어떤 그 내용들이 돌아가면서 이 업종 내에서 이슈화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또 JW 신약도 좋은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EWK가 단기간에 거의 한 30% 가까운 급등 랠리가 나왔는데요. 해당 종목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좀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실적적인 측면 자체가 turnaround 됐다라는 건데, 중요한 것은 지금 시기 자체가 실적에 대한 이슈가 이제 본격적으로 부각될 수 있는 시점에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뜻이냐? 실적이 바탕이 되고 거기서 바닥권의 turnaround는 급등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물론 에너지가 유입이 됐을 때인데 지금 그 유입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거래대금도 아주 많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뭔가 의미가 있다. 이 어떤 그 상위 1%들이 이유 없이 이 자리에서, 그쵸, 양봉 만들어 놓고 거래대금 터트리지는 않았을 거야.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구간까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JW 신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에 대한 어떤 그 접근 방법, 뭐 매수가라든지 또는 손절가라든지 뭐 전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종목만 가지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종목도 중요하지만은 좋은 매수가, 그렇죠? 좋은 어떤 그 대안, 그렇죠? 전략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자세히 좀 알고 싶다고 한다면 수익맨 영상 하단을 좀 내려보시면은요, 이렇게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하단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링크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설치가 됨과 동시에 자, 이런 화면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수익 추천주죠, 그렇죠? 네, 수익 추천주 누르면 제가 여기에 바로 요 화면에다가 여러분들에게 이 JW 신약을 추천드린 어떤 그 명분과 그리고 매수 접근 방법, 목표가, 대응 전략까지 제가 자세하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을 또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좋은 자료들이 많아요. 지난 과거의 내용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지난번에 그쵸? 네, 정확하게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쵸? 여기 나와 있죠. 자, 초급등 종목과 유사한 다시 한번 300%에 도전하는 종목 이더블유케이, 그쵸? 이 날짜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또 그쵸? 네, 뭐 정확한 어떤 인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요 자리에서 누가 올라갈 줄 알았겠어요, 그쵸? 네, 그쵸? 강력하게 언급을 드리면서 EWK까지 다시 한번 차트 볼까요? 너무 기분 좋죠, 그쵸? 네, 여기서 말씀드리면서 대략 한 30%의 정도에 가까운 급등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JW 신약까지 한번 또 선보여 보면서 해당 종목을 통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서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서 좋은 내용들 문서화시켜서 테마라든지 그쵸? 또 유망 종목들까지 다양한 자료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설치하셔서 수익 꼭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